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윤정부 구월 이십구일 다섯 번째 부동산 정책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하지 않겠지만 주택시장이 폭등하면서 이천이십일 년을 정리하는 키워드는 패닉바잉과 양극화였습니다. 그러나 이십이 년은 러시아 전쟁을 시작으로 인플레이션이 급상승하였고 이에 연준의 과한 긴축 정책으로 이어졌습니다. 올해는 폭락, 반토막, 대공황, 제이의 아이엠에프, 금융위기 등 부정적인 키워드가 많아졌는데요. 그렇다면 그렇게 주장하는 이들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당신은 시장 참여자입니까? 아니면 구경꾼입니까? 주택시장에서 구경꾼들이 하는 이야기를 귀담아 들을 필요는 없습니다. 이들은 참여자에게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하기 때문이죠. 반대로 시장 참여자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누구의 말을 더 집중적으로 들으시겠습니까? 한번 고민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 후보 시절 공약에도 나왔었던 건데 재건축 관련한 완화 정책이었습니다. 이천육 년 참여정부 때 제대로 시행하지 못하고 묻혔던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일명 재초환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문정부 때 다시 부활하게 되면서 조합원의 부담금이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상향하면서 규제를 걸었습니다. 물론 지역별로 다른 아파트의 가격을 신경 쓰지 않아서 문제가 더 커졌습니다. 또한 재건축 부담금은 아파트 입주 후인 준공 시점을 기준으로 오 개월 내 결정 또는 부과한다는 규제책을 걸었는데요. 이러한 부분도 시기를 조정하는 등 완화 공약에 포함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재개발과 재건축 관련한 규제가 쏟아졌는데 분양가 상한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조합원 지위양도 금지법, 안전진단 강화 등 이로 인해 개발하지 못한 잃어버린 오 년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나 윤정부는 부동산 정상화를 위해 완화적 행보를 보이고 있으며 재건축 재개발 규제를 풀지 않으면 이백칠십만 호 공약 달성의 어려움을 알고 있을 겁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재초환 완화 공약입니다. 그렇다고 현재 심리가 위축되어 비정상적인 부동산 거래량을 높이기엔 역부족이라 생각됩니다만 뭐 하나씩 풀면서 대출까지도 완화 가능한 부분이므로 기대할 만하겠습니다. 제목부터 파격적입니다. 일 주택 장기 보유자 최대 오십 퍼센트 감면, 면제 금액 부과 구간 현실화한다는 내용입니다. 재건축 부담금 제도 내용은 아까 설명드렸으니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불합리한 수준의 부담금이 산정되는 문제가 있는데 이유는 즉슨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업성이 높은 아파트를 새롭게 만드는데 들어가는 돈인 조합원 분담금이 있고요. 새롭게 만든 아파트에서 발생하는 수익률을 환수하는 부담금이 있습니다. 그중 환수하는 부담금을 낮추고자 하는 방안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 재초환 정책은 굉장히 실효성 있는 정책이라 생각됩니다. 첫 번째, 부과기준 현실화. 면제 금액을 현재 삼천만 원에서 일억 원으로 상향하였고, 이렇게 부과기준 표를 만들었습니다. 개선된 내용을 보면 일억 이하는 부과율이 면제로 보이고요. 삼억 팔천만 원 초과는 오십 퍼센트를 부과하는 구간이 보입니다. 확실히 상향되어 나아졌으나 재건축으로 인한 아파트 상승률을 고려한다면 서울에서는 조합원의 부담이 많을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래도 재건축을 위해 이 정도 금액은 기꺼이 낼 것 같아요. 두 번째, 부과 개시 시점 조정입니다. 기준일을 약간 뒤로 밀었는데 이 부분을 보면 조합 설립 인가 되는 단계부터 준공까지 해서 부담금을 부과하도록 조정이 되었고요. 사실 단계가 올라갈수록 재건축이 진행되는 이 집을 보유한 조합원들의 수익률은 점점 올라가니 이렇게 한 단계 정도 올려준 것은 대단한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세 번째, 공공기여 감면 인센티브. 공공재개발, 공공재건축 사업 같은 경우 일반 분양과 공공분양을 나눠서 진행하는데 뭐 이런 것들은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번째, 역시 일 가구 일 주택자 혜택이 있는데 실수요자 배려. 양도소득세를 보면 일 주택을 양도할 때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적용이 되고요. 일 주택을 재건축 부담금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감면 계획으로 혜택을 제공하는 정책입니다. 이렇게 감면안을 보면 보유기간에 따른 감면율이 나와 있습니다. 보유기간에 따라 육 년 이상이면 십 퍼센트까지 감면을 해주고요. 십 년 이상을 보유하게 되면 오십 퍼센트까지 감면을 하게 되는데, 원래 재건축이라는 특성상 보유할 수 있는 기간이 어차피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일 세대 일 주택자로서는 감면율을 최대로 받고 부담금을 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그림에서도 보다시피 규제 완화에 대한 정책 효과로 조합원의 부담금이 현격히 줄어들 것이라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재개발 및 재건축은 당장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초장기로 시행되는 사업이기에 현재 요인으로 예측하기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소액인 단지와 고액인 단지를 여러 곳 시장을 조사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조합원 지위양도 금지법, 안전진단 강화 등 주택 공급을 막고 있는 규제들을 하나씩 풀 거라고 보고, 안전진단 같은 경우는 벌써 조금씩 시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 재개발과 재건축에 대한 투자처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윤정부 다섯 번째 부동산 정책까지 살펴봤습니다. 약 오 개월 동안 다섯 가지 완화 정책이 나왔는데 앞으로 나올 완화책은 많다고 생각이 됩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